배각 공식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많이 배웠었는데 지금은 과정이 좀 빠졌지만 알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배각 공식, 우리는 각이 두 배 된 거 있죠? 그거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다 구할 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냥 공식을 유도해 보면은 사인 2알파를 구하래요. 그럼 알파가 두 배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의 각을 표현하려면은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알파가 아니냐라고 해서 사인 덧셈 정리 이용하는 거죠. 사코 코사. 그러면 사, 코, 코, 사 더하기 더하기인데 사실 사코랑 코사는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알파 알파 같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두 개 있다. 사코가 라고 하면 되는 거죠. 자, 이게 사인 2배각 공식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사인 2알파면은 그냥 두 배를 한 사인 값, 코사인 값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코사인을 구해보자고. 코사인 2알파는 좀 특별한 케이스죠. 보통은 알파, 베타 이렇게 달랐었는데 지금은 알파, 알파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렇게 되는 거죠. 알파 더하기 알파. 그럼 얘는 몰려있어. 코코, 사사. 그리고 청개구리 마이너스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코코, 사사 둘 다 알파입니다. 마이너스로 연결해요. 그랬더니 얘네가 똑같은 것들끼리니까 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라고 쓸 수도 있고 하나로 몰아주기도 가능합니다. 자, 우리 이런 공식이 있었습니다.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을 더하면 얼마? 네, 이거는 2, 4, 8과 똑같은 거죠? 반드시 외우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 사인 제곱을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1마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되고, 코사인 제곱을 바꾸고 싶다, 지겹다 하면 1마 사인 제곱으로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코사인으로 몰빵해주기 위해서 사인을 바꿔보겠습니다. 근데 사인이 지금 1마 코사인 제곱이므로 여기에 1마 코사인 제곱이 들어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서 괄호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코사인 제곱 알파에서 1을 빼고 오히려 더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가 되어서 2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맞죠? 아니면요, 여기다가 1마 사인 제곱으로 바꿔도 괜찮은 거예요. 여기서 코사인 제곱 알파는 1마 사인 제곱 알파니까 얘를 1마 사인 제곱 알파로 바꿔주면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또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니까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다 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인 2세타는요 되게 단순했어요. 사인 2알파는 그냥 사인 2알파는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를 그냥 그저 두 배 하면 되는 건데 얘는 표현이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2알파의 코사인 값은 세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코사인 사인을 골고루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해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코사인을 몰빵해가지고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해도 좋고, 아니면 사인으로 해가지고 1마 2 사인 제곱 알파다 라고도 얼마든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소개 차원에서 해드리는 것이고요. 이제 탄젠트는 탄젠트 2알파다 라고 하면은요, 걔도 알파 더하기 알파로 가는 거죠. 탄젠트 알파 더하기 알파다. 그럼 얘는 1마 탄탄분의 1마 탄탄. 근데 똑같아, 쌍둥이야. 나도 모르게 베타를 썼지만 아니야. 베타가 아니야. 얘는 쌍둥이 알파입니다. 분의 탄뿔탄. 그래도 앞에도 알파고 뒤에도 알파다 쓰고 보니까, 아, 그러면은 똑같은 걸 곱한 거니까 제곱으로 쓰고 위에는 똑같은 거 두 개니까 두 배 하자, 이렇게 외워주시면 공식이 끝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공식이 외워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2알파를 알파 더하기 알파로 해서 유도하면 되지만 한 번만 잠깐 생각해 보면은 금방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공식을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각 공식이라고도 말해요. 사인 2알파는 뭐였다고요? 얘는 원래 사코 코사인데 앞뒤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두 배 한 사인 코사인이 되겠습니다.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되겠고요. 그럼 코사인 2알파는 뭐라고요? 얘는 원래 좀 몰빵돼 있잖아요. 코코, 사사 가운데 마이너스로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골고루 콜라보레이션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으로 바꿔서 마이너스로 연결할 수가 있는데, 이걸 만약에 하나로 몰빵해주면은 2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1이라고도 할 수 있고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라고도 할 수 있다 라고 외웠습니다. 탄젠트 2알파는요, 원래 1마 탄탄 분의 탄뿔탄이니까 똑같으니까 1마 탄탄이라는 건 제곱이고 탄뿔탄이라는 거는 두 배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배각 공식을 외웠습니다. 얘를 이용해서 이제 앞으로 문제를 풀면 돼요.